자, 지금 몇 번 홀이죠?
자, 지금 7번 홀이야.
7번, 7, 8, 9, 3개.
7, 8, 9.
3개 중에 하나는 제가 버디 한번 갑니다.
와, 좋다.
그 on 됐어, on 됐어, on
아, 이걸.
Nice.
됐어. 어우, 좀 짧아.
짧아, 짧았어. 이렇게 치면 안 돼.
Not bad, not bad.
좀 짧아.
어?
어이구야.
괜찮아. 맞고 안으로 와. 아이고, 스탑!
안 돼!
그거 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한번 가보자고.
안 돼!
<laughs> 야, <laughs> 우리는 왜 이렇게 한 번 이렇게 뭔가 이렇게 무너지려고 그러면 영급 피로냐. 국진이 형, 이거 어떻게 개선해야 되나, 이거?
아니, 신경 쓰지 않고 치는 거야. 이런 데일수록 편안하게 스윙, 내가 스윙을 한다라고 생각하지, 친다는 게 아니라 스윙을 해줘야 되거든.
그치.
그냥 어떤 상황에서는 난 스윙만 착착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맞아, 맞아. 하긴 방법은 없다. 매번 뭐 이겨내야지.
빠진 것 같아요.
아, 괜찮아.
저기 있어, 저기.
여기 있네?
크다. 나이스 아웃. 어려웠어, 거기.
네, 잘 친 것 같아요.
잘 쳤어.
놓여있는 그대로 쳐야 합니다.
아우.
하, 약했다.
너무 약하게 쳤어.
오케이. 거리감 좋아. 치면 돼.
아이고, 어렵다.
좋은데?
좋다.
Oh my God.
오,
오.
하나가 안 떨어지네. 나이스.
나이스.
예, 감사합니다.
그 보기로 잘 막았다.
네, 잘 막았다.
와.
와. 아이고.
용만이가 버디 퍼팅도 쓰리 퍼팅하고 막 이러면서 점수를 툭툭툭툭 흘리고 오는 거야.
쓰리 퍼팅이 많죠.
지금 상황은 제동이보다 훨씬 유리한데 결과는 제동이가 좋으니까
쓰리 퍼팅을 한 거지 또. 여기서.
또.
저기서.
제동이는 먼지만 어려운데 two 퍼팅을 하고.
내가 지금 7개 오버 그죠?
7개.
7개 오버면 다 했어 벌써. 하, 신이시여.
그거보다 오른쪽으로 치는 거야.
네.
우리 바로 뒷팀?
<laughs> 형,
아우, 딴 데는 홀인원도 하고 난리 나.
우리
<laughs> 우리 뒷팀은 또 왜 홀인원. 아유, 잘 되셨네.
희한하게 뒷팀, 앞팀 홀인원 많이 하더라.
아, 그렇지. 안 해도 될 따블을 했는데 거기서 홀인원 하셨구나.
Good shot!
자, 좋아.
오.
나이스 샷.
감사합니다.
저 소나무 보는 거예요?
Good shot!
우와, 대박이다.
우와.
엄청 날아갔다.
오, 나이스 shot.
이게 아마, 잠깐만, 어디 갔지?
나이스 샷. 예. 어제 그 나이스 샷.
맞습니다.
아는 분하고 쳤는데 되게 점잖으신 분이었는데 저기 편백나무 쪽 보고 치세요. 누가 그랬어. 형이 소나무 그러니까 생각나. 저기 편백나무 쪽 보고 치세요. 캐디님이 그러신 거야. 그랬더니 그분이 정말 진짜 진지한 표정으로 저 죄송한데 제가 수종을 잘 몰라요. <laughs> 그러시는 거야. 왜 그렇게 웃기고 귀여운지 몰라. 저 죄송한데 제가 수종을 잘 모릅니다. <laughs> 형, 요번 거 진짜 잘 맞았죠?
용만이 거 잘 맞았어.
형 진짜 거리도 엄청 한 200, 한 4, 50m 나간 것 같아.
내 홀이, 내가 치는 게 요런 홀이 편해.
와, 엄청 잘 맞았어.
내가 약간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
엄청 나간 것 같아. 형 나하고 거리 차이 봐. 진짜 6, 70m 나겠어.
너 어디, 이게 네 건가? 이게 내 게 아니야?
형 거 저 앞에 가 있을 거야.
아, 저기 있구나.
저기 있잖아.
Go!
갔어.
Go!
됐어. 아우, 그 앞에네.
좀 짧았어.
아이고야.
약간
괜찮아, 괜찮아.
조금 덜 맞았다.
뒷땅 맞았어.
스윙을 다 못했다. 바보야. 좋다.
땡겼다. 이것도 크다. 이런 거가 형 하나만 물어볼게. 핀으로 똑바로 안 가고 땡기거나 약간 밀리거나 그래. 근데 이게 내가 잘못 쓰는 건가?
오른쪽이 좀 높잖아.
그죠?
이게 그린이 오른쪽이 높아. 그럼 높은
아,
쳐야지.
곳으로 치는 거야. 그럼
그런 거 형태 보고, 이 지형
쳐도 되죠?
그럼.
보고. 곧 됐어.
잘 쳤어.
네.
오, 되게 잘 쳤다.
네.
용만아. 야,
이쪽으로 봅시다.
첫 번째 그렇게 갔어야 돼.
여기서 이렇게 쳤어야지. 그러면 딱인데.
응.
오, 라이가 그렇게 있나?
됐다.
와우.
아우, 용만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옷도 뭐 그림자야 뭐야 까맣게 입고 와가지고 정말.
Good shot. 오.
오, 좋아. 나이스.
나이스.
예, 감사합니다.
거기.
와, 좋다.
와, 너무 왼쪽인데 이것도?
괜찮은데요?
오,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 내려왔어요.
내려왔어.
예예.
이샤.
와, 나 철저히 느낀다. 내가 퍼팅 진짜 못하는구나.
응.
아, 창도 형 마음이 내 이해가 간다 이러니까. 국진이 형. 이거 환장하겠는 거다. 창도 형 얼마나 그랬을까?
와,
아,
뒷땅.
이거야.
쳤어.
야, 다 올라갔다. 그린이 되게 크구나. 여기 one green이에요?
원그린인데 단이 있어요. 3단 백핀입니다.
3단 백핀. 아, 안 된다.
아우.
벙이네, 벙.
벙커예요.
왜 이랬을까?
점점 수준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야, 이거 큰일 났다.
형, 백사장 좀 다녀와요. <laughs>
<laughs> 이거 진짜 무슨 싱글 터졌다. 이따위로 하고 뭐. 야, 이거 사기꾼 아니야? <laughs> 이거 어그로만 잔뜩 끌고.
아, 근데 사람,
야, 이거 골프계 이거 매장당하겠어. 이거 사기꾼이야, 나. 아,
뭐 어쩔 수 없이 저라도 싱글을 할 수밖에 없겠는데.
너네도 좀 잘 쳐.
<laughs>
너네도 좀 근처라도 가라 좀. 야, 버디 잡아라.
이제 형 또 바뀐 거예요? 나 응원하는 쪽으로?
이거 씨. <laughs>
<laughs>
나이스.
와, 좋다. Nice!
와.
Nice!
예.
Nice shot!
감사합니다.
어우, 잘 쳤어.
거리감 좋아.
와, 둘 다 똑같이 남았다. 아,
아이고야.
야.
땡겼다, 땡겼어.
땡겨버렸다.
땡겼어, 땡겼어.
퍼팅을 쫄면은 말이 돼, 이게.
맨날 이렇게 땡겨요.
이러면 뭐 안 되는 거지.
아, 야, 그거를 쫄면 말이 돼. 그리고선 용만이 울고 싶겠어, 울고 싶겠어.
장수할 것 같아요, 이 프로그램. 용만이 형 싱글 칠 때까지 만약에 이걸 한다 그러면 이 프로그램은 언제까지 할 수 있지? 형님, 아주 프로그램 하나, 장수 프로그램 하나 탄생했는데요.
어?
형 제일 오래 한 프로그램 뭐예요? 일밤인가? 그건 능가하겠는데?
구나.
자, 잠깐만. 어쨌든 지금 내가 전반을 봤어.
네.
근데 내가 이제 오후에 저기 일정이 있어. 일정이 있어가지고.
간다고?
<laughs> 아니, 진짜,
가신다고요?
잠깐만, 이게 뭐야 지금.
아니, 일정이 있다고.
잠깐만,
가신다고요?
아니, 안 되겠습니까?
쓱 보고 안 되게 생각 간다고?
안 되는 게 아니라, 아니, 안 된 게 아니라,
야, 진짜.
그럼 자식 둘을 버리시는 거예요, 지금? 지금 연예인 아니라고 무시하시는 거예요?
뭐,
아니, 그러면 이렇게 해, 형, 국진이 형, 솔직히 얘기해봐.
저는 뭐 일정이 없어서 여기, 저도 집에 가서 개도 산책하고 다 해야 돼요.
언제쯤 갈 거야? 세월 정도?
왜냐면 세월 정도 딱 보면 시간은 딱 맞을 것 같아.
그래, 그럴 것 같아, 내가 볼 때.
일정이 있으세요? 지루하셔서 그러신 거예요.
아, 진짜 일정이 있어.
그러면 이렇게 해, 형. 좋아, 알았어. 무슨 얘기인지 알고. 그냥 딱 봤을 때 흥미가 없다.
아니, 지금,
그럼 가.
아니,
그럼 지금 가셔야죠.
아니야. 후반에 달라지니까.
그럼 지금 가셔야죠.
그게, 지금 내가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둘이 시합하는 거지.
후반에 또 있어, 우리. 에이, 그래도 그렇지. 이걸 뭘 와서 그런 거지, 이게.
아니, 둘이 시합할 거면 저도 안 왔어요. 상대가 안 되는데, 진 적이 없는데.
야, 뭔 상대가 안 돼. 내가 지금, 어?
형님 때문에 온 건데, 사실 형님 때문에
야, 내가 지금 퍼팅이 안 들어갔었지. 퍼팅 들어갔으면 넌 죽었어, 벌써.
그렇게 얘기하면 나도 싱글 쳤어요.
참나. 어찌됐건 뭐 이것도 하나의 기록이니까 나는 지금 그 싱글 도전 1탄이었는데 타수 기록 끝까지 할 거니까 그거 한번 끝까지 가봅시다.
몇 시야?
네, 이제 뭐 날씨도 화창하게 개는 것 같고 지켜보던 국진이 형도 서울로 떠났고 둘만 남았어요.
네. 네.
막싸움 들어갑니다, 이제부터.
<laughs> 개싸움이죠?
<laughs> 개싸움이에요.
<laughs> 네.
예, 이게 사실 제가 부른 데는 두 가지 이유였거든요.
네, 맞습니다.
싱글을 한번 도전해보자.
예.
왜냐면 80, 81이 베스트니까 오늘 딱 좋잖아요.
<laughs> 사람들은 오해해요.
근데
베스트가 그렇다는 거예요.
<laughs> 그거는 두 번째는 이게 후반전이 진짜예요.
<laughs> 평생에 한 번 친 거잖아요. 네. 네. 네.
제가 지금 지고 있잖아요.
아, 당연하죠.
예, 이긴 적이 없어요. 1무 2패인데.
아, 당연하죠. 예. 싱글들 싸움은 용호상박, 용과 호랑이의 싸움.
그렇죠.
90대 초반 이런 싸움은 이제 개싸움 들어갑니다.
아, 그럼요.
<laughs>
이걸 예, 기록을 계속 이제 해 나가야 되거든요. 후반 들어가겠습니다.
네.
예. 자, 먼저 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쳐도 됩니까?
예, 예, 예. 오른쪽 오비, 왼쪽 해저드.
네.
가려면 왼쪽 가는 게 나아요.
형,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중간이 이렇게 넓은데 뭐하러 그런 얘기를 해요.
아, 여기서 얘기하는 거 안 들었을까 봐. 오른쪽 오비, 왼쪽 해저드. 예.
에헤이, 참네. 중간이 이렇게 넓은데.
아, 그 공이 야구공이네요. 보니까.
여러 가지로 국진이 형님이 계시고 그래서
어제 보니까 공이 야구공 모양 그 담장 넘어가겠는데?
아니, 괜찮아요. 이렇게 치면 돼요. 치기 전에 이야기하기 있어요? <laughs>
<laughs> 예? 아니, 나는 얘기했는데 본인이 치셨잖아요. <laughs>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국진이 형 가자마자. <laughs> 국진이 형 가자마자 다행이다.
아, 그러면 OBT에서 치는 거니까 어차피 앞에가 네 타짜야. 네가 국진이 형 의존도가 굉장히 높구나.
아, 무슨 얘기예요. 골프공으로 치든 야구공으로 치든. 아, 나 이 형 이겨야 되는데 오늘.
야, 한 홀 만에 따라잡겠네, 세 타 지금. 오, 좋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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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Nice on. 와, 붙었어.
치기 전에 얘기하기 있어요?
아니, 얘기 안 했잖아요. <laughs> 아니, 칠지 몰랐어요.
아니, 백스윙 틀었을 때 자꾸 얘기하기 있어요? 공 건드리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옆에 솔잎 치운 거예요.
아니에요?
정말.
공 움직인 것 같은데?
아, 안 그래요. 그럴 사람 아닙니다, 저. 아, 밀렸어.
Good shot. 좋아요. 나이스. 저거 넣으면 보기잖아.
김국진의 거침없는 골프라고 있어. 그거에 싸구려판이라고 보면 돼, 지금부터. <laughs> 쫙쫙 짜보자, 끝까지. 한번 더.
당연하죠.
자, 화이팅! 좋다! 들어갔다! 아, 이거 한 숟가락 더.
<laughs> 한 숟가락 들어.
아, 깠어! 아, 엉망이다.
표시 어서 와서 빨리 치세요.
떨어지는 순간 넌 오늘 끝났다. 떨어지면 끝났어, 오늘 너. 떨어지는 순간 끝났다고, 이제. 이제 떨어지는 순간 끝났다고, 너. 봐.
없어.
오케이, 오케이. 네.
트리플 했습니다.
야, 이게 <laughs> 지금 세 타는 확확 바뀌어요.
아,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세 타차는. 한 홀 만에 동타.
좋았어.
됐어.
좋았어.
그럼.
형, 80대 치는 걸 목표로 합시다.
원래 진짜.
<laughs> 형, 싱글은 아니고, 오늘은 80대, 그 다음 개수 나서 70대.
<laughs> 그렇지. 일단 그럼, 그렇지. 일단 팔자 그리고 그 다음에 칠자 그리는 걸로.
그렇지. 오늘 팔자 그린 게 목표야.
그래.
네, 그렇게 해요.
아따! 왼쪽 해저드예요? 해저드 티 있나요?
해저드 있겠죠. 그럼 뭘 그렇게 <laughs> 슬프게 물어요. <laughs>
자, 잘 맞고 내려와, 다. 언덕 밑에 내려왔어.
오비 아니에요? 해저드예요?
저기요. 해저드라고 몇 번을 얘기합니까?
자,
진짜 한타 한타에 이렇게 표정이 확확 변하냐, 우린.
아, 그리고 프로님이, 김국진 프로님이 가시고 나니까 완전 그냥 날라리판 되는구나.
아사리판이야, 아사리판이야, 이거.
날라리판 돼. 아니, 저는 근데 진짜 팔자 그릴 거예요. 저는 그게 늘 목표니까.
그래. 아이, 그럼 돼, 우리는.
아, 우리는이라고 하지 말라니까요.
가세요, 예. 잘 쳤어. Good shot! 이런 거 가볍게 잘 쳐, 제동이가.
네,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좀 앞에 분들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예. Two on 각이거든요.
몇 미터 남았어요? 미터 남았네.
235m.
아, 그럼 빠지고 쳐야죠, 형. 치고 난 다음에 얘기하자고요.
네.
와, 진짜 잘 맞았다.
예, 예.
왜 기다리신 거예요?
가시면 됩니다. 예?
왜 기다리신 거예요? <laughs> 아니, 기다리는 게 맞긴 한데.
아니, 기다려야 좀 멋있잖아, 또.
형, 이거 드롭 좀 해도 되겠어요?
야, 이거. 아, 이건 그대로 쳐야 돼요.
<laughs> 아, 이거요?
<laughs> 로컬 룰이에요.
박아요.
벙커샷 하듯이 이렇게 떠내고, 자, 예, 이쪽으로 뒤로 빼세요.
됐으면 내가 할게. 직후방으로 옮길게요. 정확하게 쳐야죠.
그렇죠. 잘 쳤다! 바운드 좋아. 아, 조금 짧았는데?
예?
괜찮아.
형, 약간 비 와서 물이 질퍽질퍽한 것 같으니까 잘 치세요.
<laughs> 심리적으로 그런 거예요? 오케이, 예.
질퍽질퍽해요.
어이구야.
제동이 말 안 들었어야 되는데.
아, 근데 형, 저는 혹시 미끄러져서 다칠까봐.
야, 이 미끄러질 데가 어딨어, 지금 여기. 누가 봐도 없는데.
마음 쓰여서 그렇죠.
아, 나쁘지 않아. 아, 씨. 아, 씨. 아, 잔디가 없어서. 퍼터, 예.
여기 가려웠어요. <laughs> 됐다. 오, 형 표시하시면 돼요.
오.
먼저 하겠습니다.
예. Nice. Nice 파.
예, 고맙습니다.
아, 아까부터 여기가 이렇게 가렵냐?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아, 나 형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이거 왜 하는 거예요, 이거?
휴대폰을 이걸 왜 찍냐?
<laughs> 여기 많이 가려워요. <laughs> 뭐에 도전한다고?
싱글. 내가 그거 한번 제의합니다. 아무 말 하지 말고 쳐봅시다. 끝까지.
지금부터 보시는 분들 보면 제가 말한 줄 알겠어요.
그러니까 치기 전에 물기 있다 뭐 이런 얘기.
<laughs> 오케이.
<laughs> 그런 얘기 서로.
그러면 진짜 우리 방송 보면 프로님들 방송하시는 거 있잖아요.
그렇죠? 예.
막 조용히 그렇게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그래, 그러니까 뭐, 자, 시작.
오케이, 오케이.
1분만 얘기하자.
<laughs> 그래. 너무 힘들다. 나 여기 한 2초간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그렇지. 솔직히 얘기 약간 조잘되는 맛으로 골프장에 오거든. 근데
그럼 그거 아니면 뭐하러 그렇죠. 난 근데 아, 됐어요.
오케이, 됐습니다.
오케이.
요게 오케이.
그럼 자, 준비. 자, 준비.
자, 준비. 파이팅입니다.
시작.
핸디캡 1번 홀이군요. 굉장히 힘든 홀이죠?
네.
좌우측 다 오비예요? 좌우측? 진짜 오래간만에 나왔는데 방송에서 얘기를 하지 말래. 저 형이 훨씬 많이 얘기하지 않았어요?
어우, 답답해 죽겠네. 180m면 진짜 저기 뭐 글렀다 봐야죠, 투어는. 그죠? On?
온됐어요. <laughs> 네네.
On?
볼이 저기 걸려있거든요. 160 러프요. 내리막 러프.
180m 가볍게 on 하는 거 봤죠?
잠깐만, 이게 제동이 on이네.
어허. 오, nice on! Good shot!
아, 이제 풀어도 됩니다. 이제 예, 샷 할 때까지였으니까.
아, 그래요?
예.
예. 어때요? 샷 안 해보니까?
아, 어우, 저 세컨 잘 쳤네요.
예? 아유, 그 정도야 뭐.
무드 하나 또 얻어 걸렸네요. 축하합니다. <laughs>
좋아, 잘 쳤다. Nice.
더 봤어야 되는구나.
나이스다.
좋다. 이게 안 먹는다, 안 먹어. 아, 라이를 안 먹어.
됐다. 오, 오케이.
Oh my God. 와, 진짜 안 돼. 오, nice par.
이.
오, 야, 핸디캡 1번을 해서.
아, 고맙습니다.
예, 요건 인정입니다, 이번 건.
고맙습니다.
게스트 조금만 즐겁게 맞이해 주시면 안 돼요?
아, 예, 예, 뭐 지금 즐거운 것 같은데요? 충분히 스코어로 즐겁게 <laughs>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평소 골프 칠 때랑 똑같다.